산골 여인이 여기서 20 몇 년을 살았어요. 20 몇 년을. 그래갖고 이제는 떠나고 싶다고. 이제 연세가 나이가 있으시니까 떠나고 싶답니다. 단풍 봐요. 떨어졌는데도 이렇게 아직 이쁘잖아요. 저 밑에 집 보이잖아요. 저기. 여기는 바로 집 앞에 계곡 물이 이렇게 쫙 흘러갑니다. 근데 어떤 쑥이 아직도, 이게 쑥인데 쑥이 어떻게 아직 꼬꾸라지지 않았네. 오, 바람이 부니 귀가 시리다. 여기는 산골이라 갖고, 산골이라서 산골은 겨울에 바람 불면 귀가 시립니다. 귀가. 저기 저 산꼭대기 저 해발이 엄청 높은데 낙엽송이 단풍이 들어가고 노랗게 보이잖아요. 제가 땡겨서 확대를 좀 해볼게요. 아우, 너무 거리가 멀어갖고 이렇게 잡힌다. 자, 보이죠? 저기 노란 거, 저게 낙엽송 나무입니다. 군계일학. <laughs> 군계일학. 그 다른 데는 나뭇가지가 다 떨어졌는데 거기만 딱 단풍이 그렇게 들어 있습니다. 집이 굉장히 아주머니가 아주 깔끔하게 잘 꾸며놨어요. 잘. 네, 나이가 좀 젊었으면 더 살 텐데 이제는 오래 살으셨고 나이가 많으시니까 떠나고 싶답니다. 떠나고 아들 집으로. <laughs> 또 혼자 살고 계시니까 뭐 그동안에 참 집을 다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보고 오는 사람마다 집을 참 잘 꾸며놨다, 참 좋다, 편안한 자리다, 그렇게들 말씀을 하시거든요. 저 앞에 쪽이 저로 내려가면 정선입니다. 정선. 저 도 닦는 바위, 저 바위 밑에 저기 앉아갖고 도를 닦으면 3년만 일심으로 정진을 하면 도사가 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도사가 되면 찾아오는 사람이 많아요. 밥도 공짜로 생기고 돈도 공짜로 생기고, 아, 공짜는 아니지. 도를 닦아갖고 도사가 됐는데 그동안에 그 고행 수행을 했으니까 공짜는 아니지. 바로 요 집입니다. 요 자세하게 보여드려야지. 자세하게. <coughs> 근데 이게 <coughs> 왜 이건 뭐지? 풀리끼나? 풀리끼. 야, 지붕에 풀리끼가 이랬어요. 풀리끼가. 오, 풀리끼가 있습니다요.
<clears throat> 오래된 세숫대야. 이 무당 무속인들이 꽹과리 두드려. 오늘은 계곡에 한번 내려가 볼까? 계곡에 어디로 내려가지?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저쪽 옆으로 돌아서 내려가야 되네. 아유, 안 되겠다. 가시가 많아. 아, 여기 사다리가 있다. 여기 사다리가 있네. 어, 뭔 소리야? 곤양이가, 어휴, 곤양이 때문에 깜짝 놀랐네. 사다리를 밟고 내려가야 됩니다. 어휴, 씨, 뭐 사다리를 이렇게 해놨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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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왔다. 내렸습니다. 계곡에 내려오면 어때요? 멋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아름다운 아름다운 계곡입니다. 저쪽이 정선으로 간 방향이, 저쪽이 정선 방향입니다. 물 내려가는 거 봐요. 지금 장마철이라 아니라 갖고 물이 많지 않는데, 네. 물이 이렇게 흘러갑니다. 저기 노랗게 보이는 게, 저기 노랗게 보이는 게 낙엽송입니다. 낙엽송. 아주 멋있잖아요. 야, 곤양이가 나를 따라다니네. 이게 뭐 고기 잡아 먹으러 가나? 물 먹네, 물. 곤양이가 물을 먹고 있어요. 물을 먹네. 물 먹는 거 봐. 이제 집을, 바로 요 집입니다. 요 집. 바로 계곡 개울 옆에 있어요. 바로 개울 옆에. 계속 나를 따라다니네. <laughs> 그 녀석 참. 고양이가 계속 저를 따라다녀요. 저 집 안에 뭐야, 고양이가 나를 따라오라 그러는 거야. 아유, 저 집을 좀 들어, 뭐 옛날 봤는데 오늘은 자세하게, 아주 자세하게. 이 사다리가, 어휴 씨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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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집도 보면은 앞에 이렇게 유리가 돼 있습니다. 유리가 돼 있어요. 아, 이 집 허락받고 구경한다고 허락받았습니다. 여러분, 또 저보고 뭐라 그러지 마십시오. 남의 빈집에 막 들어가 본다고 허락받고 들어가 보는 겁니다요. 여기 뭔 돌을 이래 쌓아놨네.
이게 옛날 아궁이 불 떼게 돼 있습니다. 천장을 열어놓으니까 여기서 햇볕이 들어오잖아요. 햇볕. 아, 나무를 뗐었는가 보다. 불냄새가 나네. 이거는 뭐요? 저게 뭐지? 의자? 아, 아궁이 여기 이렇게 불 떼면은, 이 불 떼는 집은 겨울에 아무리 추워도 불만 떼면요 훈훈해요. 불만 떼면. 예, 이건 가마솥인데 가마솥 뚜껑을 누가 고물장사가 훔쳐갔나? 가마솥입니다. 뚜껑은 다른 걸 덮어놨어. 요 솥은 밥 해먹는 솥이나. 소. 그리고 이거는 뭐 세숫대가 노세, 옛날 세숫대 같다. 이거는 뭐야? 이게 나무 자르는 거 아니야? 이런 것도 있고요. 뒤에를 열어볼까? 열면 뭐가 나올까? 아이, 아이고, 에이, 깜짝이야. 아, 이 뒤에가 좋다. 이야, 진짜 베개는 이 뒤에네. 이게 소금 아니나? 오, 소금이다. 이게 몇 년이나 된 거나? 엄청 오래됐겠지? 소금이 두 푸대나 있습니다. 김장할 때, 아, 요 앞에 개울에서 김장 절이면, 아, 여기 뒤에, 집 뒤에 모습입니다. 이거 무슨 술 담그는 거? 뭐 옛날 도자기 그릇. 이게 뭐 하는 거나? 이게 나무로 만든 건데? 아, 신기하게 생겼다. 이게 뭐 이런 게 있어. 여기다가 뭐 같은 거 콩 삶아갖고 담아갖고 매주 할 때 쓰면 되겠다. 요게 옛날 램프잖아요. 램프. 아라비안 나이트에 나오는 그런 램프하고 비슷하죠? 아라비안 나이트. 이거는 뭐? 이건 뭐? 이 매실이나 이게 신배 돌배소리나? 단지 함부로 열어보면 안 되고. 방은 자물통이 잠겨 있습니다. 자물통. <clears throat> 아, 저 아주머니한테 제가 이 집 구경하고 간다고 허락받고 지금 촬영하는 겁니다. 먼저 번에 뭐 어떤 분이 왜 남의 집에 막 들어가고 막 찍나고 그때도 허락받고 찍었는데, 아유, 유튜브 하다 보면요 욕을 엄청 많이 먹어요. 일단 뭐 알지도 못하면서 우선 막 악플 달고 욕부터 해야 된다니까. <laughs> 이건 전기 스위치.
뭐야? 아, 이거 덴뿌라네. 덴뿌라. 아, 이거 나가면은 바로 앞에 이렇게 계곡물이 쫙 흐릅니다. 여름에 이런 데 있으면 되게 좋지. 이게 낙엽송나무 같은데. 여름에도 좋고 겨울에 눈이 와도 좋고. 안에 못 들어갔으니까 바깥에서 대충 한번, 예, 뭐 안에는 여러 선풍기도 있고 안에는 대충 열었습니다. 그래 돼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뭐 쇠가 있어? 예? 이건 뭔 쇠요? 쇠, 물통, 여기 굴뚝, 굴뚝 뒤에 함석도 있고 옆에 작은 텃밭도, 이런 건 손질하면요 텃밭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텃밭도 있습니다. 텃밭. 오, 바람 부니 춥네. 썰렁합니다. 바람 부니까. 야, 단풍이 저 위에서는 노랗게 들었다. 오늘은 여기 축대 쌓아놓은 걸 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우, 바람이 부네. 야, 여기가 돌이 있어갖고. 야, 저건 너 낙엽송 나무 단풍이 진짜 멋있게 들었다. 예쁘게 들었다. 와, 어우. 이게 민들레인데, 민들레가 아직도 있네. 여기 축대를 쌓았는데요. 이거는 뭐지? 이거는 뭐야? 뭐 파이프가, 아, 이게 그 무슨 굴뚝에 연기 나가는 거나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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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습니다. 야, 든든하게 잘 쌓아놨다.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렇습니다. 100평, 101평인가 뭐 일단 100평 안팎입니다. 100평. 100평이고 건물이 한 채고. 근데 이게 등기가 안 돼 있대요. 등기. 저기 저 바위 보이죠? 저기 바위. 이게 뭐더라 이름이. 이것도 뭐가 먹는 건데. 제 눈에는 먹는 것만 보입니다. <laughs> 먹는 것만. 저기서 계곡물이 내려와요. 저기서. 저 건너 낙엽송 단풍 들은가 봐요. 단풍. 저게 다 낙엽송 단풍입니다. 낙엽송. 예쁘지요? 그리고 저기 바위요. 저기 바위인데 저긴 도 닦는 사람들이 앉아서 명상, 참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선, 전 좀 이따 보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
요렇게. 그러니까 이거를 왜서 해놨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했습니다. 예. 그리고 저쪽으로 나가면 정선으로 가는 길입니다. 정선. 저 바위 보여드릴게요. 바위. 바위가.